지식부터 안녕하세요.
상식까지.
임시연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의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디지털 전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케이비경영연구소 박정미 연구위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장 타격을 받은 분들은 아마 소상공인일 것 같은데 연구위원님 어떤가요?
경영연구소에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수도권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영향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 매출이 평균 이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소상공인 전체의 한 팔십 퍼센트는 매출 감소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특히 매출액이 육천만 원 미만인 소상공인이 이천십구 년도에 한 이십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사십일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어, 저희 나와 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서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언택트 소비 증가, 온라인 주문, 배달 플랫폼 등이 크게 늘어난 것 같긴 한데 이 소상공인들의 현실 여건과는 괴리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모바일 중심의 온라인 쇼핑이 소상공인 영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서비스가 급속히 확대되고 특히 코로나십구 대유행 동안에 이런 추세는 가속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부분이 오프라인 매출 비중을 육박하는 그런 규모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은 갈수록 디지털 거래 방식에 익숙해지는데 현실에서 소상공인들은 기존 영업 방식을 고수하게 되면 아마 고객들의 외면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매출 감소도 불보듯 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사업의 운영 방식 변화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급격한 영업 환경 변화를 체감하고 있지만 소상공인들의 디지털 전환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부족한 편이고요. 필요성 또한 크게 느끼지 못하는 소상공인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그렇지만 소상공인들 중에 온라인 부분에 진출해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을 통해서 서비스를 혁신하거나 매출 증대에 성공한 사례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 전환 사례에 대한 인식도 점점 변화하는 추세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렇게 소상공인들이 온라인 부분에도 진출하고 싶고 또 본인의 업종에 맞는 디지털 기술도 활용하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런 경우에는 정부에서 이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방안이 따로 있을까요?
아, 정부에서는 그 소상공인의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안으로 디지털 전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정책적인 지원과 또 활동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보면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소상공인 디지털 전환 방안이라는 것을 발표했는데요. 어, 소상공인의 어떤 생업 현장에 디지털 혁신 모델을 확산시키고 디지털 생태계 조성, 디지털 전환 지원, 인프라 구축 등을 주요 추진 전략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면 판매 중심의 어떤 전통 시장을 대상으로 온라인 배달이라든지 무선 결제 시스템 또는 가상현실 도입을 해서 디지털 전통 시장을 조성한다든지, 외식업체나 카페나 어, 미용실 등에서 어떤 아이오티나 어떤 증강현실, 가상현실, 인공지능, 뭐 로봇 기술 등을 적용해 영업과 서비스 혁신을 도모하는 스마트 상점 보급을 하는 부분하고, 중장년층 등 디지털 취약 계층을 대상으로 현장 실습 교육을 실시하거나 디지털 활용도가 낮은 과밀업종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디지털 활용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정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상공인 중에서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사례가 또 저희가 아는 곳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예, 예를 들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스마트 상점 콘테스트라는 것을 실시를 했고요. 거기서 우수 상점으로 선정된 가게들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으로 이제 대구의 치킨 전문점인데요.
음.
이름이 디떼킹인데요.
오.
네, 여기서는 로봇이, 어, 그 치킨을 튀깁니다. 튀김 로봇을 도입을 해서 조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위험과 실수를 줄이고 또 맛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고객 만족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네, 튀김 로봇을 도입한 이후에 고객들이 한 세 배로 늘어났고요. 월 매출도 이천만 원, 그리고 고용 인력도 두 명에서 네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 또 다른 사례로 이동식 가발숍인 동행 헤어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오십여 가지 가발 스타일을 증강현실 기반의 스마트 미러로 구현을 합니다. 그래서 최신 트렌드한 스타일이나 색상 이런 것들을 그 스마트 미러를 통해서 선택할 수 있고, 시뮬레이션을 해서 맞춤형 가발을 제공하게 돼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인천시 같은 경우에 작년 시월에 전통시장 이음 장보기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인천의 지역화폐랑 어, 지역화폐 이름이 인천 이음이고요. 지역화폐랑 공공배달 서비스 배달 이음을 연계해서 소상공인과 소비자를 연결해주고 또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인천시가 자체 플랫폼을 활용하기 때문에 어, 민간 플랫폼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수수료로 가격 경쟁력을 향상시켰고요. 그 시장 상인들의 어떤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서울의 지역구에서도 민간 플랫폼, 뭐 네이버나 쿠팡이츠, 놀러와요 시장, 뭐 위메프 같은, 어, 플랫폼을 이용해서 온라인 전통시장의 온라인 장보기 서비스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치킨과 가발, 또 정통 시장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소상공인들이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서 활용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해외 사례도 따로 있을까요?
네. 음. 해외 여러 사례 중에, 어, 동남아에서 사례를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동남아시아의 어떤 슈퍼 플랫폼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 그랩이라는 데 회사가 있습니다. 이 그랩이, 어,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소상공인 부스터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마련을 해서 오프라인 위주로 운영되는 소상공인 사업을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소상공인 부스터 프로그램은 어, 크게 이 그랩이라는 플랫폼 내에서 그랩 머천트, 또 오투오 판매자 파트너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어, 나와 가까운 판매자 찾기, 또 무료 광고 등의 서비스를 이 플랫폼 앱으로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동남아시아 소상공인들 중에서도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받아 어, 가게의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사월에만 칠만 팔천 명 이상의 소상공인들이 그랩 파트너로 합류를 해서 그 디지털 시장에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랩을 통해 소상공인의 온라인 매출이 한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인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정부와 협력해서 동남아시아 지역의 어떤 그 지역 농산물 생산자하고 연계해서 디지털 전환 프로그램을 어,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그랩 플랫폼 안에 그랩마트나 그랩푸드 등을 연계해서 거기에 어, 생산물을 올리고, 그리고 소비자들은 그 플랫폼을 통해서 식품을 구입하면서 신선한 식품을 또 안전하게 구입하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연구위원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은 단순히 소상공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다양한 분야, 약간 정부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분야의 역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디지털화의 증가나 성장이 소상공인들뿐 아니라 소상공인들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어떤 생태계의 다양한 어떤 플레이어들에게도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확대를 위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라고 봅니다. 특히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어, 소상공인들이 자문과 상담에 대한 높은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생업 현장에서 바쁜 소상공인들에게 직접 최상의 어떤 해결책을 찾도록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정부에서도 획일적으로 디지털 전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소상공인들의 어떤 디지털 수준에 따라서 아날로그 환경이지만 그냥 디지털 환경으로 바꾼다든지, 디지털 정보를 비즈니스에 활용을 한다든지, 디지털 기반의 비즈니스를 전환하는 이렇게 단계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영업 환경 악화로 갑작스럽게 디지털 부문에 진출한 소상공인이 온라인 플랫폼 기업에 종속되거나 수수료나 개인정보 보호 등 불공정 문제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법적이거나 제도적인 보호 장치를 마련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핀테크나 스타트업 등 혁신기업에서는 소상공인들의 매출 증대를 위해 간편하게 사용하고 인터페이스가 뛰어난 그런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소상공인들의 어떤 수익과 비용을 손쉽게 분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어떤 회계관리 도구들의 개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소상공인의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디지털 전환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연구위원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